차를 인도받는 기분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트럭은 어떨까요? 보통은 하나의 사업체로 인식하기 때문에 출고하는 날은 온 가족이 모두 축제를 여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충남 아산에 문을 연 메르세데스-벤츠 트럭의 출고장 스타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고객들이 저 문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차를 받으러 온 분들이 이제 대기하는 장소가 저 위에 있거든요. 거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계단을 올라오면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 왼쪽 벽에 이 메르세데스-벤츠 트럭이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사회공헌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그동안에 이 출고센터를 열었다던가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사진으로 다 남겨놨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고요. 이곳은 가족들이 함께 출고를 하러 오기 때문에 가족을 위한 공간입니다. 이 daimlertruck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공간은 다 현재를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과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와, <laughs> 이거 정말 탐나요. <laughs> 아이들도 같이 오기 때문에 이런 다이캐스트 모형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포스터. 와, 종이 되게 좋습니다. <laughs> 종이 굉장히 좋은 포스터고요. 그냥 아이들이 와서 이거 그냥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저도 이따가 이거 한 장 가져가서 나중에 아이들 갖다 줄 겁니다. 근데 <laughs> 이 뒷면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자, 1896년 세계 최초의 트럭 개발이 됐습니다. 그 역사가 담겨 있고요. 자, 이 모양 잘 보세요. 마차 같은데 뭔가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을 갖고 있죠. 자, 그리고 계속 이렇게 쭉쭉쭉 오시다 보면 1995년, 지금 이제 좀 익숙한 모양이 나오죠. 이때 악트로스가 이제 처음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금 현재 이제 친환경 트럭도 나오고 있고요. 이 차는 미래의 트럭이죠. 미래는 이렇게 바뀔 거다. 이제 그런 부분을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이곳은 TV를 보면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죠. 여기 보시면 막 영화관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가족들이 함께 오기 때문에 이런 편안한 시설을 마련을 해놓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쭉 돌아서 뒤로 돌아보세요. 벤츠 트럭입니다. 벤츠의 사회공헌 활동 그 내역이 다 이곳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간단한 아주 작은 놀이방 있고요. 자, 아주 어린 아이들 같이 오시면요, 이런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실차 교육장이에요. 교육용 차량을 통해서 이론 교육 받은 내용들을 확인하는 곳이에요. 근데 저희가 기존에는 이런 지붕이 없는 구조의 바깥에서 교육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죠. 근데 이곳은 보시다시피 냉난방 시설이 돼 있어서 여름이나 겨울이나 편하게 쾌적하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랑하고 싶은 부분은 이론 교육, 실차 교육, 인도까지 다 실내에서 원 시스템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구조라는 부분을 제가 굉장히 자랑하고 싶고요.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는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만 갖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와, 지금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요. 와. 안녕하세요. 이거 네.
출발을 하겠습니다.
승차 정원 같은 게 있나요? 혹시?
네, 승차 정원이 있습니다.
그럼 이 차는 2명인가요?
예, 이전 차량입니다.
아, 네. 와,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 악트로스가 다른 차랑 조금 다른 점, 뭐 특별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주행 성능에서는 그 지형 인식형 크루즈 컨트롤이 작동됩니다.
예.
차량이 미리 지형을 파악해서 그 노면을 가장 이상적인 가속과 탄력을 이용해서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함을 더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차에서 운전뿐만 아니라 생활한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설계하였기 때문에 그 차량, 그 집안의 거실과 같은 느낌의 인테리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출력이 어느 정도 돼요? 엔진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지금 제원 혹시 아세요?
이 차는 지금 <clears throat> 530마력에 13,000cc 엔진.
네. 13,000cc.
예, 잠깐
변속기는 몇 단 변속기예요?
전진 12단, 후진 4단입니다.
전진 12단, 후진 4단.
예.
지금 한 30km가 안 됐는데 변속기가 8단 들어갔어요. 신기하죠? <laughs> 지금 이 코스는 원래 어떤 용도의 코스예요?
이 코스는 저희 PDI 과정에서 차량을 주행 테스트하거나 혹은 차량 운전자 교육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교육 트랙 혹은 테스트 트랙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동시에. 그래서 그거는 뭐 차종이나 인원에 따라 좀 틀려지겠죠. 그래서 일평균 한 12대 정도 작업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이야. 아니면은 그 카고 박스라든가 이런 박스 큰 작업들을 여기서 주로 하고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사실만 예를 들어서 업체로 이동해서 박스를 얹어서 왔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사시가 들어오면 박스를 가져와서 여기서 mounting하고 여기서 장착하고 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트랙터가 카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준비 작업 있지 않습니까? 나가면 특장 작업을 하잖아요. 이제 브라켓라든가 뭐 어떤 예를 들어 전기장치라든가 이런 작업을 여기서 다 예비 작업을 한 다음에 여기서 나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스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6명이서 3대 정도, 3대 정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하루에 3대면은 적은 대수는 아니에요. 여기는 한 달로 계산하면은 꽤 많은 대수입니다. 여기서 이제 굽고 도색하는 이런 과정까지 합니다. 그래서 완제품 같은 경우는 하자가 생기면 완제품으로 교환을 해요. 수리 개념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로 운영이 되는데 하나는 전장 14m까지 가능하고 하나는 작은 차들 반으로 잘라서 10m까지 가능하고 차는 30대, 작은 차들, 스프린터나 조그만 차들은 저희 50대까지 보관이 미리 작업해서 갖다 보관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보관을 미리 해놨다가 이제 고객이 원하면 이제 저쪽으로 이동해서 인수인계하고 이제 출하하고 나가는 거죠. 교육하고.
이제 일로 들어가시죠.
그러니까 작업이 끝난 차들을 주차해 놓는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이 와서 인도하기 전에는 이제 아까 체험했던 그 인도장 거기서 이제 체험을 하게 되고요. 사업 성공의 시작점이자 프리미엄 브랜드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인 이곳 메르세데스-벤츠 트럭 스타센터를 둘러봤는데요. 모든 과정이 실내에서 이뤄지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차를 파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소비자와 오래도록 함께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왜 최고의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느낀 순간이었죠. 오토커넥트 박찬규였습니다.